안녕하세요. 저는 책과 영어 그리고 자녀교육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정에서 지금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교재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켰어요. 바로 애니 능률 출판사에서 출간되고 있는 세 마리 토끼 잡는 초등 한국사이고요. 얘는 총 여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세 마리 토끼 잡는 역사 탐험도 소개해드릴게요. 이 책 역시 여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우선 제 채널에 자주 놀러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국어, 영어, 수학을 좀 굉장히 관심 있게 아이를 지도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제가 정말 잘 모르는 건 역사예요. 근데 아이가 저를 닮아서 그런지 역사, 한국사 이런 거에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관련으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아이랑도 진짜 많이 대화를 나눴어요. 그나마 아이랑 했던 게 그 The Story of the World라고 세계사를 영어로 이제 원서로 만나보면서 아이랑 같이 뭐 이런저런 활동을 했었는데요. 제가 아직도 아이의 마음을 잡지 못하고 지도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다면 바로 한국사예요. 제가 중학교 때부터 미국에서 공부를 했다 보니까 제가 국사에 대한 배경 지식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나중에 한국으로 돌아왔을 때 회사 생활을 한다거나 뭐 지인들하고 대화를 나눈다거나 그럴 때 뭐 항상은 아니겠지만 역사적인 얘기가 나오면 저는 이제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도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엄청난 거 아니고 그냥 기본 상식인데도 저는 모르고 있는 게 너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책도 많이 보면서 뭐 드라마라던가 영화라던가 이런 걸 좀 보면서 좀 알려고 노력을 차후에 했던 케이스라서 저는 이제 저희 아이에게 너는 좀 한국사를 잘 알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굉장히 많이 내비쳤지만 여전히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진짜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 좋아하는 것까진 바라지 않아. 하지만 그래도 기본 상식은 알아야지. 뭐 예를 들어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만드신 것까지는 아는데 그분이 어떤 업적을 남기고 그 시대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고 그 아버지는 누구고 아들은 누구고 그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고, 또는 예를 들어 뭐 오죽헌이라는 곳을 갔는데 신사임당이랑 이가 어떤 관계고 그들은 누구이고 이 곳은 어떤 곳이고 이런 거에 대해서 아이가 좀 기본적으로 알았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뭐 그렇게까지 많은 여행을 다니지도 못했고 지금 그리고 코로나로 인해서 현실적으로 여행을 가는 것도 거의 불가능하고 이 많은 곳들을 방방곡곡 찾아다니면서 습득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시간도 부족하고 상황도 여의치 않고 그렇다고 책을 갖다 줘도 책을 그렇게 잘 안 읽더라고요. 다른 책들은 정말 그래도 독서를 싫어하는 친구는 아닌데 유난히 이쪽 분야는 관심이 없어 했어요. 아이랑 상의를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러다가 이제 애니 능률 한국사와 역사탐험이라는 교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랑 같이 살펴봤는데 굉장히 글씨가 크고 내용이 엄청나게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말 깨알 글씨로 정말 이렇게 두꺼운 책이 아니다 보니까 아이가 그리고 키워드 위주로 좀 훑어보면 좋겠다.
적어도 이런 단어들을 접할 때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듣는 단어이면 안 되지 않겠냐. 그래서 좀 대화를 하고 나서 데리고 왔어요. 그리고서 이제 아이랑 좀 차근차근 풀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는데, 저는 우선 굉장히 만족스러운 게 어쨌든 아이가 문제를 푸니까, 그리고 이 문제를 풀면서 나왔던 그런 등장인물이라던가 사물이라던가 장소라던가 아니면 역사적 배경이 한국사뿐만 아니고 세계사와 이렇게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제로 베이스였지만 조금 더 관심을 가져 하고, 저는 어쨌든 되게 굉장히 만족스러워하면서 활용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 문제집을 시작한 지는 꽤 됐어요. 그런데 이제 여름방학 동안에 좀 마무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어, 시간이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아이랑 좀 차근차근 여기서 등장하는 그런 굵직굵직한 사건이라던가 인물은 좀 연계도서로 할 수 있도록 정말 더 적극적으로 열심히 장려를 할 예정이고요. 혹시 저희 가정에서처럼 한국사나 역사에 정말 관심이 없는 친구다, 그러면 이 교재 추천드리고요. 어, 이 교재를 무조건 풀어봐 이렇게 얘기를 한다기보다는 교재를 통해서 적어도 어른이 됐을 때 이 정도는 알아야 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고, 정말 두껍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권 끝날 때마다 뭐 같이 아이스크림이라도 먹으면서 우리 역사를 알아가면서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이런 얘기도 도란도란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교재를 활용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미 역사나 한국사에 관심이 많다, 그런 친구들은 아마 부담 없이 그냥 하나하나 정말 되짚어 가면서 이미 다양한 책들 통해서 봤던 그런 내용들을 이런 교재를 통해서 확고하게 내 것으로 가져가는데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역사를 배우는데 독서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저희 가정 같은 경우는 역사에 너무 관심이 없다 보니까 독서를 유인하기가 너무 부족했어서 이런 교재를 데리고 왔는데, 작은 미션을 부여하고 한 권, 두 권씩 마스터하면서 독서를 할 때 그런 인물들도 한 번씩 살펴보기도 하더라고요. 세토 한국사와 세토 역사 탐험은 추천 연령이 있어요. 그런데 저희 아이는 사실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모르니까 저희 아이 수준에는 맞는 것 같고요. 사실은 좀 더 어린 나이부터 알았더라면 시작을 좀 더 일찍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사실 들기도 해요. 세토 역사 권장 연령은 유아부터 초등학교 이 학년이고 세토 한국사 권장 연령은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초등학교 육 학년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희는 정말 이번 여름방학 때 다 이제 마스터를 하고 좀 더 확장 독서를 할 수 있도록 더 깊은 대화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자세하게 책안 보여드리면서 소개해 드릴게요. 저희 아이가 어떻게 풀고 있는지도요. 세 마리 토끼 잡는 역사 탐험인데요. 이건 총 여섯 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서울, 경기, 인천, 충청, 경상, 전라 그리고 강원, 제주 편으로 이렇게 여섯 권으로 나눠져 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올라가면 사회 시간에 우리나라 지도 이렇게 그려가지고 지역 이름을 외워야 하고 그거 가지고 시험도 보고 그랬더라고요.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그런 지역 이름이 모두 다 너무 생소했기 때문에 너무 엉뚱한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같이 아, 우리가 여행을 정말 안 다니긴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예전에 저희 시댁 놀러 가면서 계속 표지판 읽으라고 한 번이라도 더 들으라고 그러면서 좀 내려갔던 기억이 나요. 우선 저희는 서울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아이랑 서울편을 먼저 살펴보자고 했었고요. 토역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전 단계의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어요. 여기서 나름 학습 날짜도 지정해주고 어떤 지역에 어떤 주제와 내용을 가지고 다루는지에 대해서 전반적인 소개를 해줘요. 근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매일 하지는 않았고 주말에만 좀 더 집중해서 했던 케이스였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서울편을 살펴보시면 저희는 서울에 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곳들을 다 가보지는 않았었더라고요. 국립중앙박물관이라던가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세종이야기 전시관, 경복궁, 흥인지문, 그래도 굵직굵직한 거는 갔다 왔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확실히 가봤던 곳은 더 친숙하게 느껴 하더라고요. 만화로 시작이 되고요. 그래서 만화에서도 이렇게 마치 마법 천자문처럼 한자도 나오고 참고할 만한 정보들도 중간중간에 나와 있어요. 처음에 아이가 이렇게 책을 보면요, 되게 글씨가 큼직큼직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초등학교 고학년을 타겟으로 했다기보다는 오히려 저학년을 타겟으로 했는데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정말 이런 거 배우거든요. 예전에 참여 수업 했을 때 이런 거 배우는 거 제가 바-, 본 적이 있는데 이런 거를 이렇게 교재 통해서 미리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오히려 복습하는 식으로 살펴봤어요. 첫째가 이거 하고 있으니까 저희 둘째 눈에는 이 교재가 굉장히 귀여웠나 봐요. 자기도 너무 하고 싶다고. 그래서 이렇게 저희 둘째도 따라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양한 실사 사진과 귀여운 그림들이 같이 함께 있어서 굉장히 아이들이 흥미롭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아이는 너무 몰라서 지금 이게 사회 오 학년 이 학기에 나오는 거잖아요. 이렇게 한번 훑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관련 교과 과정이 어디쯤인지를 알려주는 것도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회 교과서를 그렇게 자세하게 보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을 아이가 삼 학년, 오 학년 때 배우는구나를 알게 돼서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모를 수 있는 것들을 추가로 설명을 해줘서 확실하게 알 수 있게 해줘서 저는 되게 좋았어요. 좀 다소 쉬워 보이는데 이 쉬운 거를 아이들이 의외로 모를 수 있어요. 저희 아이는 진짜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교재를 통해서 한번 싹 훑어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보신각 족이나 종묘에 가가지고 실제 방문해서 보면 처음 보는 것보다 낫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의외로 교재를 살펴보니까 사회교과서 오 학년에 나오는 내용이 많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학년부터 이런 교재를 좀 살펴봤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저희처럼 오 학년이더라도 늦지 않았어요. 우리도 하면 돼요. 전반적으로 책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그림과 이렇게 실제 사진이 함께. 실질적으로 사 학년 때부터 사회가 조금씩 어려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아이 말로는. 그래서 미리 좀 한번 훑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거를 여름방학 때 좀 하고 나서 사회 오 학년 이 학기를 좀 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소 전투적으로 여름방학 때 할 예정이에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처럼 한국사나 역사에 관심이 없는 친구에게 정말 더더더 추천드리고 싶은 교재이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